반갑습니다. 크로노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벌써 이백이십 레벨까지 달성을 했고요. 무한자는 팔십팔 레벨인데 꽤 많이 키웠죠. 패스 좀 강화를 하고 레이드 좀 돌아볼 건데요. 아머를 삼 강까지 해놨고 건틀렛이 노강이고 그리브가 일 강인데 건틀렛이 잘 안 뜨더라고요. 오늘 건틀렛 재련 한번 해볼게요. 일 강, 다시 일 강. 일 강에서 안 떠요. 야, 일 강에서 이렇게 안 뜬다고요? 야, 너무 안 뜨는 거 아니에요? 이 강. 오케이, 삼 강. 삼 강까지 올려놓고요. 그리브 갑니다. 건틀렛 삼 강까지 성공을 했고요. 태양신 스태프 착용하고 있는데 이게 렙제가 이백이십이에요. 태양신의 힘이 깃든 전설의 무기라고 하고요. 두 배 이벤트라 가지고 경험치 좀 많이 올려가지고 레벨도 많이 올렸고, 완드에 경험치 증가 사 레벨짜리 발라놨고, 여기 보면은 그 이벤트 던전 있거든요. 시련의 탑 한번 가볼게요. 오랜만에 wizard로 가네요. 패시브 버프 먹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요. 상태 이상 해제 물약이 많이 있네요. 한 번에 하나 넣어주고, Abyss Tear랑 여러가지 있어요. 사서펜이랑 경험치 증가 스크롤 삼 레벨짜리도 있고 여러가지 있죠. 럭스 하나 입어줄까요? 잡는 게 수월하거든요. 이동속도도 빨라지고. 무한자가 백 레벨이 넘어가면은 무한자 삼 단계 찍을 수가 있고요. 여기 던전 하면은 시련의 조각 나오는데 요거 조각 다 모아야 돼요. 조각 다 모아가지고 조합을 하게 되면은 찬란한 정수가 나오거든요. 찬란한 정수 열면은 삼 레벨, 사 레벨, 오 레벨까지 경험치 증가 버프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만다린에도 사 레벨 경험치 증가 두 개 발라놨고요. 삼 레벨짜리도 있네요. 방패도 사 레벨짜리 발라놨어요. 프레질 잡아주면서 장비 학생은 카네이션 목걸이하고 카네이션 펜던트 전부 다 이제 아스모렐 runic 작 되어 있고요. 이어링은 지금 데빌 엔젤하고 방어구는 헤스티아 방어구 착용하고 있어요. Wizard 같은 경우는 Curse of Lapis가 보스 잡는 주력 스킬이고요. Fatal이랑 강화 Crimson 요런 스킬들이 있어요. 사용해가지고 사냥을 하는 거고요.
그래도 이번에 두바이 이벤트도 그렇고 경마부가 많이 풀려가지고 레벨업 하는 게 수월해졌죠. 예전에 비해서. 시련의 조각 다 먹어주고요. 이십일 주년 각인 전설인데요. 공격시 일 퍼센트로 이십일 주년 성장 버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받으면은 무한자 경험치도 빠르게 오르고 삼 차 티어 중에 월광 티어 증폭 있어요. 요거 차면은 무한자랑 캐릭터 경험치 좀 더 많이 올릴 수가 있거든요. 무한자는 칠백 퍼센트, 경험치는 오백 퍼센트 획득량 증가를 해요. Wizard 같은 경우는 방어도 무시라 가지고 격수 캐릭에 비해서 재밌어요. 미스가 없기 때문에. 대신에 데미지량이 격수 캐릭에 비해서는 조금 약하기는 하죠. 장단점이 있는데 격수 캐릭은 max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공격력이 더 이상 안 올라가거든요. 공격 성공률도 그렇고. Wizard는 max 공 자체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장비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레벨업을 했을 때 전부 다 마법 공격력에 적용이 되는 거죠. 지금도 보면은 데미지가 한 육천만 정도 나오는 상태고요. 앞으로도 이제 계속 Wizard 육성을 하면서 레벨 쭉 올릴 거고요. 원래 이백 레벨까지가 목표였는데 목표 달성을 한참 전에 했고 이백이십 레벨이니까 쭉 올려봐야죠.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사냥용 악세랑 경험치 악세가 따로 있어요. 경험치 악세를 따로 준비를 해가지고 구성을 하면은 좀 더 빠르게 레벨업 할 수가 있고요. Wizard 스킬 세팅은 요런 정도로 해주면 돼요. 시련의 탑 마지막 층 올라왔는데 마지막 층은 빼죠. 무한자 변신을 하고 자, 잡아볼게요. 여기 아이드라가 스킬을 쓰거든요. 아이드라 스킬을 맞으면은 피가 반통으로 깎여요. 숫자 뜨죠, 위에. 몬스터도 버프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요거 방어를 하려면 상태 이상 해제 물력으로 방어를 할 수가 있고요. 한 번에 들어가 있는 거요. 지금 보면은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죠, 보스들한테는. 왜 그러냐면은 권능의 손길이라는 마부가 있어요. 이게 권능의 손길을 발라서 쓰면은 빠르게 잡는데 지금 권능이 안 발려 있어요. 완도도 경험치로 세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잡는 속도 자체가 좀 느리죠. 근데 Wizard도 플레이를 해보면은 매력적인 클래스고 재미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네 가지 클래스 중에 Wizard가 제일 좋더라고요. 지난번에 플레이하던 Wizard는 판매를 했고 새로 아이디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백이십 레벨까지 키운 거죠. 계속해서 이제 캐릭을 육성을 할 거고 앞으로 이제 레벨이 늘어날수록 더 강해지니까 재밌게 즐겨봐야죠.
크로노스 영상을 제가 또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또 게임상에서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앞으로도 준비를 해가지고 컨텐츠 내일 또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저주받은 땅이라고 업데이트 되면은 완전 돌아서 업로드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두 배 이벤트는 마지막 날로 보면 되겠고요. 럭스 스킬 중에 이거 반각이 있거든요. 오십 퍼센트 반각인데 wizard는 어차피 방어력이 무시라 상관이 없어요. 그런 클래스고, 여기 던전 돌면서 주변의 몬스터만 잡아도 이 시련의 조각을 얻을 수가 있으니까 쏠쏠하게 이제 경마부도 얻을 수가 있고 참 좋죠. 보스몹밖에 안 남았는데 데미지가 거의 안 달죠. wizard raid용으로 사용을 하려면은 권능의 손길이 반드시 필요해요. 데미지가 요 정도 들어가네요. 던전을 한번 돌아봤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카일라 있거든요. 카일라에서 축복의 상자부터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열어보면은 스탯 박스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시련의 조각으로 조합을 할 수 있거든요. 구십구 퍼센트 확률인데 일 퍼센트 확률로 실패했을 때 찬란한 정수가 뜨거든요. 일 퍼센트니까 실패를 거의 안 하죠. 대부분 성공을 하는데 시련의 정수를 다 만들어 볼게요. 두 개 남았고요. 마지막 시련의 정수를 다 만들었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이벤트 엔피씨 있는데 신축하고 중첩 요런거 만들 수 있거든요. 신축으로 일단 교환을 해서 조합을 바로 한번 해보자고요. 신축 열 배를 세 개씩 넣으면은 칠십 퍼센트로 만들 수 있거든요. 바로 실패했고요. 칠십 퍼센트도 날라가죠. 자, 열 배 한 장 만들었고요. 자, 신축 세 개 더 교환을 해볼게요. 신축 다섯 배, 세 개 조합을 하면은 칠십 퍼센트 확률로 열 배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열다섯 배가 오십 퍼센트인데 천 원 정도 넣으면은 천 원당 육십 퍼센트네요. 육십 퍼센트는 실패할 것 같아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돌려볼게요. 신축 열다섯 배 만들 수가 있고요. 만들어가지고 사냥하면서 레벨업 하는 거예요. 지금 이백이십 레벨까지 키웠는데 레벨업을 할 때는 경험치 학세로 다 바꿔주는 게 좋아요. 경험치 획득량이 붙어있는 이어링인데 경험치 증가 사 레벨짜리 발려있고 발동되면은 경험치 획득량이 칠백 퍼센트가 붙어요. 이게 야엘이나 성향 같은 그런 개념이고, 완드에도 경험치 증가 사 레벨 발려있죠. 그 다음에 구두실드, 구두실드에 보통 경험치 마법부여 많이 바르거든요. 또 사 레벨 발려있고 삼 레벨 스크롤도 세 개 정도 이제 준비를 해놨고, 사냥할 때는 카펜으로 해도 되고 카펜 이상으로 좋은 것도 많이 있어요. 펜던트 자체는 카펜 정도면은 무난하고요. 사서의 펜던트는 경험치 획득량 붙어있고 생흡이랑 마법이 붙어있어가지고 그것도 많이 쓰는 거고, 임모탈 반지 경험치 runic작 해가지고 쓰면은 이제 경험치 올릴 수 있고요. 목걸이는 루돌프의 목걸이가 있는데 루돌프의 목걸이가 없을 때는 십칠 주년 목걸이 이런 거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방어구를 사냥할 때는 헬스 방어구로 하고 경험치를 올릴 때는 다크소울 방어구가 좋아요. 왜냐면은 다크소울 방어구를 차면은 경험치 획득량이 붙어요. 보면은 아머에도 경험치 오십 퍼센트, 헬름에도 오십 퍼센트 이렇게 경험치가 붙기 때문에 헬스 방어구보다는 다크셋을 착용을 해주는 게 좋고요. 어비스 티어를 강화를 해가지고 십오 강을 만들면은 그래도 어비스 십오 강에서 타나토스를 만드는 거예요. 지금 가장 좋은 티어고 타나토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어비스도 이렇게 착용을 할 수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컨텐츠 새로 업데이트 되면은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